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강바울 전략팀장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기업 분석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견해이므로 전부 다 예측은 할 수 없지만 조금이나마 시청자분들의 투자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촬영하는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주관적인 종목 리뷰 및 분석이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기업은 이제 인터파크라는 기업이고요. 코드 번호는 03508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6월 28일 월요일 오전 11시 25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차트를 보기에 앞서서 인터파크라는 기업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터파크는 20년 7월 구 인터파크를 흡수합병함에 따라 기존 지주회사 체제에서 탈피하고 전자상거래에 의한 도소매업, 도서판매, 공연기획, 제작과 티켓 예매 및 판매 대행업, 일반 여행 및 여행 중개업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으로 이제 최근에 이때부터 상승세에 이어나갔었는데, 이때는 아무래도 이제 공연 기획과 제작 그리고 일반 여행업, 여행 중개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해외여행에 대한 규제가 완화되어야지만 어느 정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으로 이제 코로나 확진자 수가 줄어들고 이제 백신 접종률과 보급률이 높아지면서 사회적 거리두기나 해외여행에 대한 규제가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강하게 상승을 했지만 이후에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조정을 맞고 있고요. 이때부터는 이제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이슈가 되면서 조금 강하게 하락했었고요. 오늘 또한 이제 델타 변이 관련 이슈들이 나오면서 이제 어느 정도 하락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유럽 델타 변이 확산에 곳곳이 봉쇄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이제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이슈들이 늘어나게 되고 이제 확산이 다시 한번 강하게 일어나게 된다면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할 수밖에 없고 해외여행에 대한 규제를 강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이제 하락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오늘 또한 그렇기 때문에 0.9% 정도 소폭 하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조금 다행인 점은 아무래도 이제 5일 이동평선을 제외하고 나머지 이동평선들이 정배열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 이제 40일 이동 평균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 나와주면서 아래 꼬리 달고 이제 하락의 폭을 어느 정도 제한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이제 나쁜 주가는 나쁜 흐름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상승 추세를 이탈했다는 점이 조금 우려감이 깊어지고 있는데요. 빠르게 강하게 상승해주면서 이 상승 추세 다시 한번 회복해야지 꾸준히 우상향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 추세에서는 언제쯤 회복할지, 그리고 위쪽에 있는 5,600원대 저항대에 언제쯤 돌파할 수 있을지 이 부분 조금 유심히 지켜보면서 주가의 흐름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음 달부터 거리두기가 개편이 들어가는데요. 보시게 되면 기사 조금 보게 되면은 수도권은 2단계, 비수도권은 1단계로 이제 개편이 되게 된다고 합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제 다음 달 1일부터 수도권 지역에는 개편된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비수도권에는 1단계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사적 모임 제한의 경우 수도권은 2주간 6인까지 허용 뒤 단계적으로 완화하고 비수도권은 일부를 제외하고는 8인까지 허용한다고 합니다. 지금 수도권 2단계, 비수도권 1단계를 약 2주간 이행할 거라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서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확진자 수가 줄어들게 되면은 서서히 이제 거리두기 제한을 완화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변이 델타 바이러스 때문에 어느 정도 하락분만큼 다시 한번 반등 상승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거는 이제 다음 달부터 시행되기 때문에 다음 달이면은 7월 1일 목요일이죠. 목요일이 다가오게 된다면은 인터파크 또한 어느 정도 사회두기 거리 제한 개편안에 대한 모멘텀을 받고 다시 한번 반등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반등 나와줬을 때 다시 한번 상승 추세에 회복할 수 있을지도 조금 유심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승 추세선을 회복해야지 이후에 계속해서 강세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조금 체크해 보시면서 주가의 흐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인터파크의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 살펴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이거래일 매도를 했고요. 기관은 전거래일에 매도하면서 계속해서 하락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외국인은 매수세로 들어오고 있지만 기관이 따로 수급 들어오지 않고 있으며 양봉까지 전환해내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세로 들어오는 그 시점이 강한 반등이 나올 시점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외국인과 기관이 언제쯤 동시 매수세로 들어와 줄지 지켜보면서 조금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인터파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코스닥 지수의 영향을 어느 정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코스닥 지수가 양봉 그리면서 반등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인터파크 또한 큰 하락이 나오지 않고 있으며 아래 꼬리 달고 하락의 폭을 오히려 낮춰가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 지수의 흐름도 조금 유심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처럼 코스닥 지수가 계속해서 강세 이어나간다면 인터파크 같은 경우에도 하락을 하더라도 하락의 폭이 어느 정도 줄어들고 그리고 상승하게 되면 좀 더 수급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 줄 수 있기 때문에 코스닥 지수가 계속해서 강세 이어나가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 증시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해외 증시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 해외 증시 상황도 어느 정도 살피셔야 되는데요. 해외 증시의 경우에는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오시게 되면은 제가 이제 매일 오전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 마감 시황에 대해 간략하게 요약해서 올려드리고 있고, 이뿐만이 아니라 주식 관련된 정보들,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마다 무료로 종목도 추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무료 추천 종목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희 홈페이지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이 테마주 검색기 카테고리가 있는데 이 카테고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테마주 검색기도 다운로드 무료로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 테마주 검색기는 이제 시장의 모든 테마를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어떤 테마가 오늘 강세를 나타내는지, 어떤 테마가 시장을 주도하는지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테마주 검색기들도 이용해 보실 분들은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